안녕하십니까. 챗GPT 초딩 논어 시간입니다. 초딩도 배우는 논어, 오늘은 위정편 제12장입니다. 제12장 원문을 살펴보겠습니다. 12장의 원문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활, 군자, 불기. 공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군자는 그릇이 아니다. 즉 군자는 한 가지 용도에만 국한된 그릇과 같은 존재가 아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활, 군자, 불기. 챗GPT가 초등생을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을 때 국그릇은 국을 담는 용도로만 쓰이고 밥그릇은 밥을 담는 용도로만 쓰이잖아. 이처럼 그릇은 정해진 역할만 할 수 있단다. 하지만 사람은 다르지. 사람은 한 가지만 할 줄 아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배우고 할 수 있어야 해. 어떻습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공자님께서는 군자는 그릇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훌륭한 사람, 즉 군자는 단순히 한 가지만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양한 능력을 갖추고 넓은 시야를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그릇은 정해진 용도만 있는 것처럼 한 가지만 할 줄 아는 사람보다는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네, 한 가지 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철수가 농구를 엄청 잘합니다. 근데 만약 철수가 농구만 할 줄 알고 공부도 못하고 친구들이랑 말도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철수는 농구는 잘하는데 다른 건 전혀 못하네 라고 친구들이 생각할 겁니다. 반면에 민수는 농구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는 것도 잘해. 그러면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와, 민수는 농구도 잘하고 공부도 하고 여러 가지를 잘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이처럼 한 가지만 할 줄 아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 가지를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게 공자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공자님은 군자는 그릇이 아니다. 군자 불기라고 하신 것입니다. 오늘의 한자입니다. 박, 학, 다, 시. 넓을 박, 배울 학, 많을 다, 알 시. 널리 배우고 많이 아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현대사회에서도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데요. 단순히 한 가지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분야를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많이 배우십시오.